시니어 제니 소리 듣고 있는 60대 박준금의 충격 근황. 배우 박준금이 또 한 번 SNS를 발칵 뒤집었습니다. 박준금은 꾸준한 방송 활동과 SNS를 통해 패션, 뷰티 일상을 공유하며 60대 인플루언서로 자리매김하고 있는데요. 이번에는 60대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을 만큼 파격적인 패션과 댄스를 선보이며 네티즌들로부터 큰 화제를 받고 있다고 하죠. 2일 박준금은 자신의 SNS에 나비수연 원장님 9개월 동안 헤어 담당해주셔서 감사드려요라는 글과 함께 호텔 로비에서 촬영한 스타일링 사진과 짧은 영상 일부를 공개했는데요. 공개된 사진 속 박준금은 민소매 화이트 블라우스에 와이드 데님 팬츠를 입고 크록스를 신은 채 루이비통 토트백을 들어 cool rich look을 완성했고, 여기에 올백 포니테일과 살짝 허리를 튕기며 추는 댄스까지 더해져 시선을 사로잡았죠. 이를 본 팬들은 이건 그냥 제니 시니어 버전 60대다, 하객룩 찢었다, 경제력, 체력, 외모 다 부럽다 라며 60대 패션 레전드라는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. 여러분은 박준금의 도전적인 패션 어떻게 보시나요?